이제는 구약 성경의 증명을 한번 살펴볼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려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요, 모든 성경, 이게 타나크를 말하는 거죠. 신약 성경은 결코 타나크를 취소하거나 대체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신약 성경은 타나크의 기초 위에 만들어진 거죠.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신약 성경이 타나크를 더 명확하게 만드는 거죠. 즉 타나크에 기록된 모든 것은 신약 성경에 의해서 충실하고 진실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것은 물론 이스라엘 국가에 대한 모든 약속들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 절로부터 삼십칠 절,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이 절로 삼십팔 절의 내용을 가지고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어, 대표적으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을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무엇을 말합니까? 유대인들에게 새 언약과 새 마음과 새 정신을 약속하고 있는 타나크는 그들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계속하여 국가로 남을 것이고 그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안전하게 살 것이라는 약속을 결부시키고 있습니다. 또 이제 구약 성경 중에 어, 이사야 십 장 십사 절, 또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에스겔 이십팔 장 이십오 절, 호세아 일 장 십 절, 아모스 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스가랴 십 장 육 절, 육 절로 십이 절 등등 우리가 여기서 여러 곳에서 발견되는 새 언약의 예언이 예수와 의해서 성취되었다고 믿는다면 우리는 또한 십구 세기 말에서부터 온 세계 유배지로부터 그 땅, the land로 돌아오는 귀환, 즉 알리아가 타나크에 기록된 예언의 성취요, 그것이 앞으로 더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도 믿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로 그 땅에 대한 약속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봅니다. 온전한 복음, 즉 유대적 복음의 가장 중요한 측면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이 세계 각 유배지로부터 자기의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모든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의 존재를 유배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다수의 유대인들, 가령 미국이나 프랑스, 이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강국인 나라에 사는 유대인들은 아니 뭐 약속의 땅보다 여기가 더 젖과 꿀이 많이 흐르는 땅이네, 여기가 진짜 약속의 땅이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대해서 반대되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마지막에는 결국 승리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시간에 유대인들을 세계 여러 나라로부터 옛적에 그들에게 영원한 상속으로 주신 땅으로 완전히 하나님이 돌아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자, 그, 그런데 그 약속이 물론 그 뿌리를 타나크에 두고 있지만 그 땅에 대한 번역들이 그 본뜻을 왜곡시키는 감람산 담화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마태복음에는 이십사 장부터 이십오 장에 나와 있죠. 이십사 장 삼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여기서 여러분, 땅의 족속들이 이 대부분 성경 번역처럼 이게 땅, the earth의 모든 족속이가 그, 그것이 아닙니다. 정확한 번역은 그 땅, the land의 모든 지파들이 통곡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예수께서는 스가랴 십이 장 십 절, 십이 절을 언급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록자 마태는 메시아께서 하늘구름을 타시고 엄청난 권능과 영광으로 돌아오실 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이스라엘의 그 땅, the land에 거주할 것과 그들이 그 예수아를 보게 될 것이라 말씀하는 거죠. 사실 대체주의 신학이 이스라엘의 그 땅, the land of Israel에 대해서 더 이상 유효한 권리가 없다고 주장하는 관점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왜 그런 말을 합니까? 예수께서 오셨을 때 모세 언약과 함께 그 땅, 그 the land에 대한 약속이 함께 폐지되었다는 생각에 근거한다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관찰해야 됩니다. 즉 물론 이스라엘에게 주신 그 땅에 대한 약속이 후일에 모세에 의해서 반복됩니다. 그러나 사실은 모세가 나타나기 수백 년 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먼저 반복적으로 주어졌다는 사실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갈라디아 삼 장 십오 절로부터 십칠 절을 봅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의대로 말하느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거죠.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이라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아멘. 이런 논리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족장들에게 주신 그 땅에 대한 약속, 이 맹세는 새 언약이 출현했다고 해서 모세 언약이 폐지된다고 해서 결코 변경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날 그 신문에 끊임없이 누가 이스라엘 땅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가 이슈가 대두되는 이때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성경에, 성경에 무엇이라고 기록되고 있는가를 바르게 또 자세하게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로에 이스라엘 공동체의 리더인 요셉 술람이 제안한 방식이 가장 적절하다 생각합니다. 비록 아랍인들이 그 땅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그들은 그 땅 안에서의 권리는 가지고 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에레츠 이스라엘, 이스라엘 땅에 대한 통치를 약속하셨지만 그 땅에 사는 거주자들은 거기서 평화로울 권리와 또 소유권이 있는 자산, 재산을 방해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권리, 그들로부터 구입한 토지에 대해서 공정한 가격을 위해 지불받을 권리, 착취당하거나 수치를 당하거나 학대받지 않을 권리를 가지고 있다. 현재 군정에 의해 아랍인들을 통치하고 있는 우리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은 토라나 선지자들보다 더 좋은 행동 지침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데이비드 스턴의 복음의 유대성 회복에서 인용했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칠 절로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들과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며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어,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아멘. 미가서 육 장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느냐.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요셉 술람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물론 현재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분명히 완전한 메시아닉 국가의 상태는 아니다. 그러나 그것은 만물의 회복, 즉 어, 티쿤 하올람의 한 단계인 것처럼 보인다. 하나님께서는 충성스러운 남은 자에 대한 타나크의 원칙을 사용하는 메시아닉 유대인들을 위해서 지금 이스라엘 국가를 보호하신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그 땅의 소금, the salt of the land 라고 부르셨습니다. 대부분의 번역들은 the salt of the earth라고 잘못 번역하고 있습니다. 소금이 뭡니까? 방부제입니다. 조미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메시아닉 유대인들이 지금 저 이스라엘 땅에서 이스라엘 나라를 보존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왕국에 대한 약속에 대해서 생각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다윗의 후손이 유대민족을 다스릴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잘 알려진 대로 예수와 시대의 대중적인 기대는 무엇입니까? 다름이 아니죠. 메시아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국원을, 국원을 다윗 시대와 같이 회복시켜서 로마 제국의 이 멍에로부터 이스라엘을 정치적으로 자유케 하여 왕권을 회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또 일부 사람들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무력으로 그것을 성취하고자 했죠. 그러나 삼 년 동안 공생애 동안 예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가 결국은 유대인과 이방인 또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셨죠. 그렇게 하심으로 제자들이 그 이스라엘의 정치적 독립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는 것을 통해 당신을 괴롭히는 것을 막아내셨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는 예수께서 그 일을 다 이루시고 승천하시기 직전이었습니다. 따라서 제자들이 다음과 같이 묻는 것도 무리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주님, 당신께서 이스라엘 왕국을 회복하실 시간이 이 시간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어떻게 대답하셨죠? 질문 자체에 대해서 거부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알 게 아니야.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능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예후디와 쇼므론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헬라 직역성경으로 읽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러한 주님의 그 대답이 백 퍼센트 그들이 듣고 싶었던 대답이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너무 오랜 세월 동안 이방 나라의 지배를 받아 심하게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당장 로마 제국을 제압하고 그 나라를 독립시켜 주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은 사실 그 제자들의 질문에 대한 즉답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주님 말씀은 얘들아, 그런 때와 기한의 문제는 아버지 하나님의 권한에 있기에 너희가 알 필요는 없고 질문할 수는 있지만 먼저 너희들은 이곳에서부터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확실한 한 가지를 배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에 당신의 통치를 회복시키실지의 여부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다만 불확실한 것은 그것이 언제인가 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한번 이스라엘 근현대사에 있어서 불가사의한 열한 가지 사건을 소개해 봅니다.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벤 예후다에 의해서 고대 히브리어가 현대적 일상 언어로 재탄생한 것, 영국이 이를 팔레스타인의 공식 언어로 인정한 사건. 두 번째, 이 차 대전 때 히틀러에 의한 육백만 명의 유대인 대학살한 홀로코스트 사건. 세 번째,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이스라엘의 독립. 실로 이천, 어, 이제 오백오십, 예, 이스라엘의 그 독립과 재건. 또 네 번째, 육일 전쟁, 천구백육십칠 년, 어, 유월 달에 삼 일 만에 동예루살렘을 탈환, 이천오백오십삼 년 만에 수도를 탈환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알리아 운동입니다. 러시아의 팔레스타인 개척자들에게 시작되어 현재까지 크게 오 회에 걸쳐서 진행되었는데 약 백칠십여 개국에서 칠백여만 이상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고토로 돌아온 사건. 또 여섯 번째, 천구백육십 년 이후 메시아닉 유대인들의 증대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 약 이십오만여 명, 또 이스라엘에 삼만 오천여 명. 또 일곱 번째, 유대인과 이방인의 예수 안에서의 한 새 사람 One New Man 운동. 또 여덟 번째, 이천십칠 년 십이월 육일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다 선언한 사건. 또, 어, 이제 이천십팔 년 칠월, 어, 십팔일, 어, 이스라엘이, 어, 예, 아홉 번째 미국의 세계, 미국의, 어, 이 세계 최초로 주 이스라엘 대사관을 텔아비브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전한 사건, 이천십팔 년 오월 사일, 또 이천십팔 년 칠월 십팔일 이스라엘 국회 크네세트의 유대민족 국가법 통과, 또 열한 번째 이천십 년, 십 년 전후로 이스라엘의 북부 지중해 연안 바다에서 거대한 천연 가스 매장지 발견과 북부 골란고원 셰펠라 지역에서 거대한 유전지 발견, 또 이스라엘이 그것을 시추 개발하여 자체 수급하고 해외로 수출하기 시작한 일. 여러분, 이러한 사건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유대민족 국가에 대한 성경을 통한 하나님의 약속들이 이 역사 속에서 성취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준다 보겠습니다. 또한 그러한 약속들은 성경적 신앙 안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을 말해준다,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유대민족에게 미리 주신 이런 약속들이 없었다면 유대인들이 지난 이천 년 동안 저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겠습니까? 또한 설사 살아남아 있다 하더라도 그 역사적인 사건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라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었겠습니까? 따라서 여러분, 복음 속에 내포된 유대민족에게 주신 국가에 대한 약속들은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 생활의 중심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우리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교회도 당연히 받아들여야 될 전제사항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여기서 먼저는 유대인에게요는 역사적 개념이 아닙니다. 원칙적 개념으로 복음이 일 세기에만 아니라 이십일 세기에도 먼저 유대인에게 전해져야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선민 유대인에 대한 이러한 국가적인 약속들에 대해서 언급이 없는 복음은 어떤 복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것은 지극히 소수의 열정적인 유대인이나 대다수의 대체주의 신학에 사로잡힌 기독교인들만이 생각할 수 있는 들어보세요. 반쪽짜리 복음일 수밖에 없는 거죠. 다행히도 온전한 복음인 예슈아 메시아의 유대적 복음이 그 모든 고대의 약속들을 언급했습니다. 확증했습니다. 따라서 참으로 그분을 통해 그 모든 약속들은 모두 yes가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 상반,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여러분, 이 말씀의 진정한 뜻은 다음과 같고, 그것이 바로 오늘 강의의 핵심이요, 요약이요, 결론이기도 합니다. 예슈아께서는 오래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만, 즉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주신 모든 약속들을 성취하셨고, 또 지금 성취하고 계시고, 또한 앞으로 완전히 성취하실 축복의 통로이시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